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예, 오늘은 프리우스 이 세대 보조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차가 smart 키여가지고 약간 방식이 독특한데요. 제가 이 차를 구입할 때 열쇠를 하나밖에 못 받아서 이제 보조로 키를 하나 더 구입해서 이것을 차에 등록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한국에는 프리우스가 삼 세대부터 수출이 돼가지고 어, 이 세대에 대한 정보는 많이가 없을 텐데요. 저 이외에도 혹시나 프리우스 이 세대 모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까봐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습니다. 여기가 열쇠 꽂는 곳인데요. 이게 열쇠입니다. 이거를 네 번 넣었다 뺐다 하고 다섯 번째 때는 넣어놓으면 돼요. 이거는 원래 가지고 있던 오리지널 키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제 이렇게 놔두면 되고요. 문을 여섯 번 열었다 닫았다 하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걸 빼고 복사할 키를 새 키죠. 넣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immobilizer 표시가 깜빡깜빡거립니다. 이게 더 이상 깜빡거리지 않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자, 이제 더 이상 깜빡거리지 않네요. 자, 그럼 이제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이 오리지널 키를 밖에다가 넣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키를 여기다 놔둘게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해보죠. 보시는 것처럼 어, 시동이 걸려 있어요. 레디라고 떠 있죠. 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게 버튼을 아직 인식하지 않아요. 네, 두 번째는 이제 키를 리모컨 키로 인식을 해야 돼요. 아까는 그냥 꽂으면은 되는 키로 인식했는데 리모컨으로 인식하는 것도 다른 문제더라고요. 리모컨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게 셋업을 하는 절차를 한 번 더 할 겁니다. 일단 시작은 이 기존에 쓰던 어, 올드 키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운전석 문을 열어놓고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열어서 열어놓은 채로 놔둔 다음에 이 오리지널 키를 넣었다 뺐다 두 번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문을 닫았다 열었다 두 번 해줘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다시 연 채로 놔둔 다음에 다시 한 번 넣었다 빼줍니다. 한 번, 다시 또 두 번 닫았다 해줘요. 하나, 둘. 다시 열려있죠? 그리고 오리지널 키를 꽂은 다음에 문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파워 버튼을 세 번 눌러줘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나서 이걸 빼면은 예, 방금 소리 들리셨던 것처럼 제대로 들어갔으면 이게 잠겼다가 풀렸다가 한 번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존에 있는 이 오리지널 키에 락 버튼하고 언락 버튼을 같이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러면 한번 잠겼다 풀리거든요. 그러면 닫혔다 열렸다가 한번 됩니다. 이 새 키에 버튼을 두 개 이렇게 한 이 초 정도 누르신 다음에 얼른 떼서 잠금 버튼 있죠. 잠금 버튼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은 어, 완료가 됩니다. 제대로 한 거면은 문이 또 한번 잠겼다가 열려요. 이제 복사할 키, 새로운 키를 똑같이 이 홀더하고 열, 잠그는 거 여는 버튼을 똑같이 동시에 눌러줄 거예요. 네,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무리할 때는 운전석 쪽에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끝내려면은 문을 다시 열었다가 닫으면 돼요. 그러면은 작동이 됩니다. 예, 이렇게 잘 작동이 되죠? 네, 여기까지 어, 제이 세대 새로운 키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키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은 분실하는 일이 없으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단점인 게 중고 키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중고 키를 사용하려면은 이 자동차에 있는 시스템 전체를 완전히 리셋해서 처음부터 키를 다 새로 등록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키를 추가하는 방법은 이미 다른 자동차에 한번 등록된 중고 키는 안 되고 새 키를 사셔서 등록을 하셔야 돼요. 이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또 영상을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